기사가 왜 이렇게 늦게 가요? 그리고 뭔가
<laughs> 아이고, 아이고. <laughs> 청소하는 동안 오늘은 다른 데 안 가 있고 여기에만 있네요. 우리 가지씨가. 여기서 졸다가 할미가 또 핸드폰 켜고 오니까 깼어요. 가지 그냥 자. 응. 누워서 자. 옳지. 가지 쉼표 뿅.
네 시 십이 분입니다. 가지가 배고파서 할미 눈치를 보더니
<laughs> 할미 눈치 왜 봐?
할미 눈치만 보다가 할미가 저쪽으로 이제 감지해서 가니까 잽싸게 올라가서 할미 쫓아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응? 엎드려 있을게야? 응, 그
아까 오전에 줄 때도 저렇게 멀리 가서 기다리더니 갑자기 그냥 <laughs> 일어나서 발동동을 하고 급한 척.
완전한 식빵 자세입니다. 꼬리까지 말고.
어.
지금 건식만만은 보시다시피 좀 있는데,
음, 좀 많이 남았어. 먼저 거보다 더 많이 안 먹는 것 같아.
음. 뭐 일단 입맛이 변덕이기 때문에.
너무 질게 된 것 같은데.
아니야. 내 일부러 요즘 이거를 좀 양을 줄였거든. 조금씩 주거든. 가자, 이리 와.
다 했다.
가지, 맘마 먹자.
옳지.
옳지. 맘마 드세요. 아하. 이거를 미리 해놨어야 되는구나. 어.
아주 맛있게 먹네, 그지?
어.
진공청소기처럼 먹고 있어.
응, 가지. 응. 한번 해줄까? 응. 길어가지고 이거는 안 잘라져서. 먹어봐. 저렇게 길면 못 먹는다니까.
끊어, 그거를 손가락으로.
가자. 응, 응, 저기다 해놓으면 돼.
가네. 이제 다 내려갈까? 뿅. 띵띵띵 띵띵띵 띵띵띵. 옳지. 잘 다녀와. 뿅. 땡. 아, 아이고, 어찌 제자리에서 이렇게 뛰어.
<laughs> 어, 그러니까. 아니.
이야, 제대로 찍었어?
아, 아니. 아,
아, 엄청 뛰었는데.
준비하고 있는데, 아우! 어, 가지가 요즘 아주 잘 뛰어.
체력이 엄청 좋아졌어.
어, 지금 가지가 졸려서 잠투정 하길래 할비가 다시 <laughs> 새사냥 해주고 있어요.
아.
아, 자기 저거 소리 좀 줄여줄까? 아. <laughs> 아니 근데 어쩜 그거를 낚싯대를 대자마자 제자리 점프를 일 미터를 해. 아우!
오, 이렇지, 이렇지.
와! 아우!
연속 삼 단.
<laughs> 운동장을 더 넓게 해줬어, 내가.
에이구.
아, 저 가운데 긴 카펫 오늘 빨아서 건조시켰거든요. <laughs> 그랬더니 저기 접었던 자국이. 아.
우차, 어이구, 완전 도움닫기 멀리 뛰기를 하네.
와! <laughs> 어, 아.
우와, 대단하다. 오 미터 뛰겠다, 그러면. 도움닫기 멀리 뛰기.
그러니까. 아.
옛날 오 미터 오가 만점이었는데, 체력장에서.
에? 대단한데, 가지씨. 아, 또 준비.
뛰죠.
가지씨.
우차, 우차.
우와. <laughs> 하트. 가지 하트 뿅뿅. <laughs> 아.
우차.
아. 오.
우치.
오.
우치.
<laughs>
우치, 우치, 우치.
아, 대단해, 우리 가지씨.
오, 가지가 체력이 좋아졌네.
예, 운동장을 넓게 해줘야 돼, 이렇게.
보약 먹었나? 보약을 먹었나?
<laughs> 아. 어? 어우. 어우. 아이고, 잘하네. 어쩜 그렇게 잘 맞출까?
레프트 펀치. 레프트, 레프트.
이제 멀리 점프하게.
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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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치. 맞죠?
그건 안 좋아해. 애를 점프하는 거 좋아해, 가지는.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응? <laughs> 할비가 짜증나게 했어. 응. <laughs> 또 뛴다.
그렇지.
오호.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니, 넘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쿵 하고 넘어져. 좀 사뿐사뿐하지. 아, 끈 또 감기네. <laughs> 자기 전화 오는 거 아니에요?
어?
전화 오는 거 같은데? 가지 쉼표 뿅. 가지씨 이제 주무시려고.
거기는 전장이시고 굉장히 그 세게 개혁적이거나
응? 아주 <laughs> 요즘 말이 많아졌어, 할미한테. 응? 계속 앵앵거려 우리 가지씨가. 음, 아유, 요 핑크 젤리 어쩔 거야. 너무 귀여워. 아, 가지 너무 귀여워. 꼬리 살랑살랑. 가지 자. 할미 조용히 해줄게. 뿅. 어이, 졸려. 에이, 졸려. <laughs> 알았어, 조용히 할게. 응. <laughs> 가지야, 아주 가지가 훨훨 날라요. 제이의 전성기. 오! 오, 어우! <laughs> 오! <laughs> 어, 미안해. 아우, 가지 대단하네. 아! <laughs> 옳지. 오. <laughs> 와, 우리 가지 아주 잘 뛰어. 와.
<laughs> 어, 미안해. <laughs> 어우. <laughs> 아유, 아유, 오, 오. 어우, 잘 잡네. 슉슉. 우리 가지 이제 자러 올라왔어요. 응? 할미랑 놀고서는 <laughs> 오늘 너무 늦었어, 가지야. 어서 자. 부엌에 불 꺼줄게. 가지 눈 감고 자. 옳지. 가지 잘 자. 뿅. 우리 가지가 웅리 침대에서 자다가 시끄러운지 가지방으로 갔거든요.
최근 국회에 출석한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국회의원들과 언쟁을 벌였던 상황이나 당원들이 국회 상임위에 불참하는 행태에 일침을 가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가지 자. 어떻게 알고 깼어? 할미가 진짜 살금살금 왔는데. 음, 가지 미안해. 잘 주무셔. 뿅.